안녕하세요. 오늘 소개할 연구 주제는 폐선암 수술 환자의 자가항체 바이오마커 탐색을 연구한 Longitudinal serum autoantibody repertoire profiling identifies surgery-associated biomarkers in lung adenocarcinoma입니다. 이 연구는 폐선암 환자들을 대상으로 한 종양절제 수술 후 안정적으로 관찰되는 수술 관련 항원들을 탐지하였으며, 확인된 자가 항원들은 종양 재발 모니터링에 대한 잠재적 바이오마커로 식별되었습니다. 연구 결론에 따르면 수술 후 자가항체 profile은 개인 간에는 큰 변이를 보였습니다. 이러한 발견은 자가항체를 이용한 맞춤형 종양 재발 모니터링에 응용되거나 personalized medicine에 활용될 수 있는 잠재력을 가지고 있으며, 특정 항원들은 개인 간에 공유되지 않아 개별 환자 맞춤형 모니터링이 가능합니다. 연구 방법론에는 폐선암 환자들로부터 장기간 혈청 수집, 2만 개 이상의 인간 단백질이 포함된 대규모 코호트 단백질칩 연구가 핵심적인 역할을 수행하였습니다. 이 연구 결과는 폐선암 환자들의 수술 후 모니터링과 맞춤형 치료에 있어 중요한 기여를 할 것으로 보이며, 좀 더 자세한 문의사항은 저희 쪽으로 연락 주시면 됩니다.